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네, 우리 교역자 분들께서 지금 엠티 중이시라서 오늘과 내일 예, 제가 새벽 기도를 예, 섬기게 되었습니다. 어, 이천십일 년 별세한 유명한 여류소설가 박완서 씨가 쓴 책 중에 어, 한 말씀만 하소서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여름에 이 작가의 스물여섯 살 난 독자를 잃게 됩니다. 헤어나올 길 없는 참담함 속에서 쓴 일기와 같은 책입니다. 매일 이 작가는 이런 생각뿐이었습니다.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왜 내가 이런 슬픔을 당해야 하나라고 억울해하면서 또 울부짖으면서 그렇게, 어, 매일매일을 보냈습니다. 어떤 위로인들 위로가 되었겠습니까? 이분은 가톨릭 신자였는데 수녀원에서 쉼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거기서 어느 날 한 수녀, 수녀를 만나게 되는데, 어, 이 수녀는 말썽꾸러기 동생을, 어, 둔 그런 수녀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소한 대화에서 박완서 작가의 생각이 근본적으로 뒤흔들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젊은 수녀가 이런 말을 한 겁니다.
말썽꾸러기 동생을 보면서 왜 내게는 저런 못난 동생이 있나 하는 생각보다는 다른 젊은 애들도 그렇게 사는 경우가 허다한데 왜 내 동생이라고 그러지 말라는 법이 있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그때 박완서 작가의 생각에 일대 전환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내가 만일 왜 하필 내 아들을 데려갔을까라는 집요한 질문과 원한을 내 아들이라고 해서 데려가지 말란 법이 어디 있나로 고쳐먹을 수만 있다면, 아, 정말 그럴 수만 있다면 구원의 실마리가 바로 여기 있을 것 같았다 라고 씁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우리 마음을 뒤엎을 수 있는 단 한마디의 말씀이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로마서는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고린도에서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로마에 아직 가본 적도 없기에 본 적도 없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본문 로마서 일 장에는 바울이 로마시에 사는 성도들에게 그들의 마음을 뒤엎을 수 있는 단 한마디의 무언가를 꼭 전해주고 싶어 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 한마디가 저와 성도님들께도 반드시 필요하기에 오늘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팔 절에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바울이 로마 교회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이 서신에서 온 세상이라 함은 로마 제국을 의미합니다. 당시 세상의 중심은 로마 제국의 수도 로마시였습니다. 정치, 문화, 경제의 중심지입니다. 잘난 사람들이 살고 있고 수십만 개의 신들을 믿는 도시입니다. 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놀랍기도 하고 기쁘기도 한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수십만 개의 우상이 있는 그 도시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황제를 주님이라고 숭배하라 라는 그런 명령 앞에 로마 제국의 그 수도에서 황제가 주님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인정하는 믿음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은 이 서신 후에는 이 믿음 때문에 수많은 로마의 교인들이 사자 밥이 되거나 기름이 몸에 발라져서 횃불처럼 사용되는 그런 핍박이 있을 겁니다. 그 핍박 중에도 꿋꿋이 예수님을 믿고 수많은 로마 교회 성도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런 믿음을 보며 바울은 그들이 대단하다고 칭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아있는 믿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라고 합니다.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조-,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바울은 그런 로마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쉬지 않고 기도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바울은 그들을 왜 그리도 만나고 싶어 했을까요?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그렇게도 보고 싶었던 이유 첫 번째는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그들의 믿음을 강하게 해주고 더 굳건하게 해주고 완전하게 해주고 확고히 해주고 싶어서입니다. 무엇으로 그들을 견고케 할까요? 무엇이 저와 성도님들의 믿음을 더 굳건하게 할 수 있을까요? 바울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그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을 통해서 견고하게 하고 싶다라고 합니다. 은사라고 하면 병 고치는 은사나 예언하는 은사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은사라는 말은 선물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같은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바울이 주고 싶었던 가장 값진 은사, 선물은 복음입니다. 그렇게 소문난 믿음을 가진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그렇게 간절히 가서 또 나누어 주고 싶은 것은 다시 복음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말씀을, 복음을 반복적으로 들어야 더욱 견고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그리고 그리도 보고 싶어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십이 절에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은 삼 차 전도 여행을 하는 동안 이방인 지역으로 다녔습니다. 얼마나 예수를 같이 믿는 동역자들이 고팠을까요? 외국 가서 한국인만 봐도 반가운데 다양한 신을 섬기는 로마 제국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끼리 만나면 서로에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혼자의 믿음으로 싸우는 것 같은데 교회 와서는 같이 예수님을 섬기고 믿는 지체들끼리 교제하는 것만으로 위로가 되는 겁니다. 바울은 십삼 절에 그들에게 여러 번 가려고 했지만 지금까지는 길이 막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까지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수많은 이방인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심장부에서도 복음의 열매를 맺고 싶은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도 복음을 전하는 것에 진심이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십사 절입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나 다 내가 빚진 자라. 바울은 무슨 빚을 그렇게도 졌을까요? 바울은 하나님께 구원의 빚을 졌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자기를 은혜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이 갚을 수 없는 은혜가 빚으로 여겨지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내가 너 구원했으니까 너는 이제 빚쟁이야. 나한테 매일 헌신하면서 갚아. 이러시는 분 아닙니다. 갚을 수 있는 것이면 은혜도 아닙니다. 어떻게 구원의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 은혜를 생각하면 할수록 어떻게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을 하고 싶고 나도 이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지는 게 자연스러운 우리의 마음이 됩니다. 그래서 이 빚진 자의 마음이 바울이 무엇을 갈망하게 하는지 십오 절에 정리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그러면 도대체 바울에게 복음은 무엇이길래 자신을 빚진 자의 심정으로 만들고 그렇게도 로마까지 가서 나누고 싶어 하고 여러 번 가기 위해서 시도할 뿐만 아니라 정말 가서 이 복음을 함께 믿는 서로를 보며 위로를 받고 싶어 하는 것일까요? 성도님들께 복음은 무엇인지요? 복음이 우리를 자발적으로 빚진 자 되게 한 적은 언제이신지요? 복음이 우리를 어디서든 같은 그리스도인을 만나면 형제처럼 반갑게 여기도록 하고 있는지요? 복음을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어서 여러 번 시도해보지 않을 수 없게끔 우리를 몰아간 적은 언제인지요? 혹시 복음 때문에 바울이 하는 이 말이 그렇게 깊이 와닿지 않는다면 어쩌면 저와 성도님들도 복음을 다시 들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 두 절, 십육 절, 십칠 절은 로마서의 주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의 이 나머지 부분은 이 두 절을 해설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로마서는 기독교가 과연 무엇이냐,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가 하는 복음의 진리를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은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중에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박완서 작가에게처럼 저와 성도님들께 우리 존재를 근본부터 뒤엎는 한 말씀이 필요하다면 이 말씀일 것입니다. 십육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바울은 먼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겁니다. 내가 복음을 엄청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부정적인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나 그리스도의, 그리스의 문명화된 사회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복음의 내용이 부끄럽게 여겨질 수 있고 수치스러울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도 자신이 전하는 십자가의 복음이 기적을 좋아하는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지혜를 좋아하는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여겨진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국민일보에서 한국교회를 얼마나 신뢰하십니까? 라는 내용의 설문이 진행됐습니다. 칠십오 점 팔 퍼센트의 사람이 한국교회를 전혀 신뢰하지 않거나 별로 신뢰하지 않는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교회를 조롱하는 것 같은 상황에서 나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밝히는 것조차 부끄러운 느낌을 줄 때가 있습니다. 세계의 중심 로마 시에 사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에게 바울이 당당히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 차 전도 여행까지 죽을, 죽을 고비를 넘겨가며 조롱받으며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는 심정을 느끼면서도 멋들어지게 살고 있는 이방 땅 한복판에서 예수의 이름을 전하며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사는 그 화려한 로마시에 가서도 부끄러움 없이 예수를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살아주십시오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다시 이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바울에게 복음은 무엇인가? 그리고 나에게 복음은 오늘 무엇인가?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첫 번째 이유, 십육 절 상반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작년에 튀르키예와 시리아에서 있었던 대지진을 봤습니다. 지금은 인간 스스로도 놀랄 만큼 기술이 발전한 시대입니다. 이, 이 피해를 복구하고 생존자를 한 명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당시 전 세계 각 나라에서 훈련받은 구조대원들이 최신 장비들을 가지고 튀르키예로 몰려왔었습니다. 그런데 뉴스에 이런 장면이 보도됐습니다. 그 건물 잔해 속에 사람이, 가족이 묻혀있는 게 확실한데 구조대원들이 다른 가족들에게 어쩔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마음 같아서는 정말 마블의 히어로들이 와서 돌덩이들 다 옮겨줬으면 좋겠다 싶은 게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었을 겁니다. 구원할 능력이 없는 탓에 건물 잔해 위에서 생존자들은 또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사람은 아무리 기술이 발전해도 다른 사람을 건물 잔해에서 구조할 능력조차 한계가 있습니다. 미비합니다. 화려해 보이는 사람들이 자살하는 것을 봅니다. 사람들이 그토록 가지고 싶어하는 명예나 돈이 사람의 공허함에서 구원하지 못합니다. 하물며 죄에 빠져서 하나님과 영원히 단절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완전히 말라버린 지옥에서 영원히 고통받아야 할 우리의 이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이 세상 어디에 있을까요? 가족이 옆에 있어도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하는 구조대원처럼 우리도 그런 능력을 사실은 기대할 수조차 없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그 능력을 가지신 유일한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살던 인생들이 천국 소망으로 가슴을 불태우며 살도록 하는 능력이 복음에 있습니다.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교회에서 매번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구원받았다라고 하니까 우리 같은 죄인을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능력이 결코 당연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할 때 이 능력이라는 단어가 원어로 디나미스라는 단어인데 다이나마이트의 어원입니다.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반항하는 죄로 가득한 우리 영혼의 한복판에서 다이나마이트가 터졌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심령을 깨뜨려서 부수어서 부드럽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영적인 다이나마이트가 터져야 하는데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 이 복음을 내 심령 속에 다이나마이트가 터졌는데 이것을 결코 부끄럽게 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 십칠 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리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에는 바울이 가만히 보니까, 복음을 생각해 보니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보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뭘까요? 같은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도 하나님의 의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어떻게든 우리 죄를 사하시려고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화목제물로 삼으실 만큼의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복음을 생각할수록 나의 잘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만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 은혜를 생각할 때 복음을 어떻게 부끄러워할 수 있을까요? 능력이 있더라도 자기 독생자를 죽여서 구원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의가 없었으면 우리의 구원도 없었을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께서 아무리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해도 의로우셔도 우리를 살릴 능력이 없었으면 역시 구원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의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그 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복음이 내 안에서 다이너마이트처럼 터졌는데 도저히 복음을 부끄럽다고 하는 것이 부끄러워서 복음을 전하며 살 수밖에 없는 바울의 심정이 느껴지시는지요? 성도님들, 바울이 이미 잘 알고 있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어떻게든 전하고 싶고 전하여 굳건하게 하고 싶은 복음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미 내가 잘 믿는 것 같더라도 하나님의 능력과 의가 드러나는 복음을 매일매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뭘 하지 않아도, 성취하지 않아도, 증명해 내지 않아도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께 받아들여졌음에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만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곳이 이방인 사회처럼 복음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든지 또는 로마처럼 세상 화려한 것이 더 멋져 보이든 상관없습니다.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한복판에서 전하고 복음의 가치대로 살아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